29번, 자, 두 집합 A는 1, 2, 3, 4, B는 1, 2, 3, 4, 5, 6, 7, 8 이렇게 했을 때 집합 P가 다음 조건 성립한다. 먼저 가 N, P 교집합 A가 2다. 그러니까 공통되는 원소가 두 개 있다는 거죠. 그리고 P 차집합 B가 공집합이다. 얘는 무슨 뜻이에요? P의 원소들은 모두 B에 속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 다 집합 P의 모든 원소의 합은 28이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럼 P의 모든 원소의 합이 28이니까, 자, P랑 A랑 공통 원소가 두 개 있다 그랬어요. 그럼 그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의 합은 몇이 될까요? 자, 그것부터 구해봐야겠죠. 자, 공통 원소를 됐을 때 제일 작게 두 개가 골라지는 건 1하고 2 이렇게 고르면은 더해서 3 되니까, 그쵸? 제일 작은 거고, 만약에 A에서 A랑 P의 공통 원소가 3, 4 이렇게 골라지면은 7이 되니까, 이제 <clears throat> A랑 B의 공통원소 중에 가장 큰 수가 되는 거죠. 그럼 P의 모든 원소의 합이 28이니까, 자, 28에서 3 빼주면은 25죠. 그리고 28에서 7 빼주면은 21, 즉 이 사이 값을 나머지 원소들의 합, 이 5, 6, 7, 8에서 골라서 이 5, 6, 7, 8 안에 있는 원소들을 골라서 더했을 때 21에서 25 사이에 원소가 돼야 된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얘네 4개의 합이 몇이에요? 자, 5 더하기 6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해주면은 얘 15이고 20, 26 되네요. 즉 얘네 4개를 다 더해버리면은 26이니까 25와 21 사이가 되지 않는데, 자, 여기서 8을 빼주면, 26에서 8을 빼주면은 21보다 작아지죠. 이 사이값이 안 되죠. 이 사이값을 우리가 만족을 시켜야 되는 건데, 마찬가지로 7을 빼도 안 되죠. 6을 빼도 20이 되니까 이 사이값을 만족하지 못해요. 뭘 뺐을 때? 5를 뺐을 때 이 사이값이 21이 되니까 딱 이 끝에 값에 걸리게 되는 거죠. 즉 P의 원소는 뭐가 된다? 자, 일단 5를 뺐으니까 6, 7, 8 들어가고요. 자, 21 전체 합이 28에서 21 빼주면 7 남으니까 7은 뭐다? A에서 2개 고르면 3, 4 골랐을 때 합이다. 그래서 3, 4 이렇게 P의 원소를 구할 수가 있죠. 근데 P의 원소를 골랐을 때 문제가 뭐예요? P 차집합 A의 모든 원소의 곱을 구하시오. 그럼 차집합 했으니까 공통원소 제외해주고 6, 7, 8의 곱을 구하라, 이렇게 문제를 바꿔줄 수 있는 거죠. 그럼 6 곱하기 7 곱하기 8이니까 6, 7에 42 곱하기 8이죠. 8, 2, 16, 8, 4, 32니까 336 되겠네요. 예, 4점짜리 문제 치고는 그래도 좀 되게 간단하게 풀 수 있었던 편이에요. 이런 정도면, 그죠? 약간의 이제 조금의 상상력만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은 A에서 두 개 골라줬을 때 숫자의 범위, 그죠? 3에서 7 사이. 그럼 전체 원소의 합이 28이니까 결국은 우리는 21에서 25 사이가 되도록 B에서 5, 6, 7, 8 중에 골라줘야 된다. 이것만 우리가 체크를 하면은 나머지는 이제 쉽게 풀 수가 있을 거예요. 넘어가서 자, 30번 봅시다.
유리함수 fx는 2x-15분의 8x. 자, 이 녀석과 수열 an에 대해서 an equal fn이 된대요. 자, 이때 시그마 n은 1부터 m까지 an은 얘가 73보다 작거나 같다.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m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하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 그럼 an equal fn이니까 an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예요? 2n-15분의 8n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고치면, 자, 8n은 2n분의 8n이니까 4 앞으로 내보낼 수 있겠죠. 4 해주고 어떻게 해준다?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5분의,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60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an은 4 플러스 2n 마이너스 15분의 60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, 즉 4n에다가, an은 4에다가 이제 뭔가를 더해주는 형태의 함수값을 가지게 된다 생각할 수가 있죠. 자, 근데 이때 이 식에 뭘 해줬을 때? 시그마를 취해줬을 때 그 합들이 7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어요. 자, 근데 일단 우리 앞에 나와 있는 상수 4만 생각을 하면 73, 4로 나누면 뭐가 돼요? 이제 이거는 뭐 정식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좀 우리가 대충 추려서 생각을 했을 때, 자, 73을 4로 나누면 이제 18 정도 나오죠. 그 몫이 18 정도가 나오니까 대략적으로 생각하면은 최소한 18, 그러니까 m equal m이 18 근처는 가야 얘네들이 이제 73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값 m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18이 될 때까지는 아마 73보다 작거나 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요게 또 뭘 생각할 수가 있냐면, 자, 주어진 우리 어차피 앞에 4 곱하는 거는 되게 간단한 거고, 이 2n-15분의 60을 생각해보면 n이 1일 때, 2일 때, 3일 때 넣어보면 다 음수가 나오죠. <clears throat> 근데 우리 분모가 2n-15면은 n이 1일 때부터 7일 때까지는 다 음수가 나와요. 분모가 음수가 나와요. 그죠? 그래서 어떤 음수가 나오냐. n이 1일 때는 마이너스 13 나오고 마이너스 11, 마이너스 9 해서 쭉 가서 이제 마이너스 1까지. n이 7이면은 마이너스 1이 돼요, 분모가. 근데 또 반대로 n이 8부터 어디까지? 1부터 7까지니까 8부터 14까지 생각을 하면 되겠죠. 8부터 14까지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된다? n이 8일 때는 1, n이 9일 때는 3, 쭉 가서 어디까지? n이 14면 어떻게 돼요? 14면은 28-15니까 분모가 13까지 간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즉 뭐예요? 대칭적인 구조를 가지네요. 그죠? 어디까지? n이 1부터 14까지는. 그럼 얘랑 얘랑 만나면 없어질 거고, 왜? 마이너스 13분의 60 더하기 13분의 60이 될 거 아니에요? 그럼 얘랑 얘랑 만나면 없어질 테니까 얘랑 얘랑 분모가 같아질 때 만나면 없어질 거고, 얘도 없어질 거고, 얘도 없어질 거고, 다 없어져서 어떻게 된다? n이, 아, 죄송합니다. m이죠. 여기서는 n인데 위에 m이 1부터 14까지는 뒤에 있는 분수항이 없다고 생각해도 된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앞에 있는 4라는 상수만 살아있게 되니까 4 곱하기 14는 뭐가 된다? 4, 46, 56이 되네요. 즉 n이 14일 때까지의 총합이 n이 아니라 m이죠. M이 14일 때까지의 총합이 56이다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좀 천천히 더해 봅시다. 그러면 n equal 15일 때 값은 어떻게 돼요? n equal 15일 때는 an은 4 플러스 15 넣어주면은 30 마이너스 15니까 15분의 60 이렇게 되고 얘가 4죠. 아, 8이죠. 8. 그래서 A 15는 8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56에 8 더하면 몇입니까? 64죠. 아직 73보다 작거나 같아요. 그죠? N이 15일 때 A16은 뭐가 됩니까? 4 플러스 16 넣어주면은 17분의 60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아마 68 플러스 17분의 60 이렇게 되죠. 얘가 이제 모르긴 몰라도 한 나눠주면 3. 얼마 얼마 이렇게 되니까 68 더하기 3. 얼마 얼마 하면은 71. 얼마 얼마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. 근데 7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A equal A 17이 되면 M이 17까지 더해주면 어떻게 된다? 17은 4 더하기 19분의 60이니까 17. 얼마 얼마에 앞에 상수 4만 더해지게 돼도 73보다 크게 되죠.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? M equal 16일 때까지가 자연수 m의 최대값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정답은 16이 되고요. 이제 이런 방법 말고 좀 더 수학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저도 풀어드리고 싶은데 아직 이제 마땅한 아이디어가 잘 생각이 나지 않아서 이제 이런 식으로 풀었고요. 사실 이제 1부터 14까지만 이 아이디어, 그러니까 분모가 같아지는 항들끼리 만나면 뒤에 분수가 없어진다. 얘네만 착안해서 우리가 잘 생각을 해줘도 이제 그 뒤에는 우리 딱 두 개 계산했죠. 15, 16, 아, 세 개죠. 15, 16, 17. N이 15일 때 AN, N이 16일 때 AN, N이 17일 때 AN. 얘네들만 계산을 해주면 되니까 우리 최대 18까지만 계산할 거 생각하고 나왔으니까 이 정도는 하기 간단하죠. 그래서 우리 뭐 크게 어렵다 이런 느낌은 받지 않으실 거예요. 그죠? 이제 뒷부분 살짝 이제 뭐 손으로 좀 써서 계산만 해주시면 되니까. 그래서 앞에 1부터 14까지 뒤에 분모항이 없어진다는 것만 착안해 주시면 답이 16인 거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